안녕하세요, 임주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한국어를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8과를 공부하고 있고요. 오늘은 두 번째 대화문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125, 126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7과에서 공부를 한 것은요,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는, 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런데요, 병원에서 약을 주지 않아요. 약을 주지 않고 어떤 종이를 주는데 이 종이를 처방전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이 종이에는 이 사람에게, 이 환자에게 무슨 약이 필요한지, 어떤 약이 필요한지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 처방전을 가지고 약국에 가서 약을 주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약사님이 그것을 보고 필요한 약을 주십니다. 자, 여기에는요, 그런 내용, 그런 상황을 넣어봤고요. 보통 약국에서 감기약을 줄 때 3일 동안 먹을 수 있는 약을 주는데요. 자, 그것을 3일치라고 표현을 합니다. 3일 동안 먹을 수 있는 약, 3일치 약을 이야기하는데요. 약은 언제 먹어야 될까요? 보통 밥을 먹고 나서 약을 먹으라고 이렇게 약사님이 이야기합니다. 왜냐면요, 약을 먹고 적당한 시간이 지나고 약을 먹고 적당한 시간이 지나고 약을 먹고 이렇게 적당한 간격으로 약을 먹어야 되는데요. 이것을 지키기 위해서 적당한 간격으로 먹는 밥을 먹은 후에, 그러니까 식사 후에 약을 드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런 내용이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요. 한번 들어봅시다.
어서 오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방금 병원에 다녀왔는데요. 여기 처방전이요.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케빈님, 약 나왔습니다. 약은 3일치고요. 하루 3번 식후에 드시면 돼요. 아침과 저녁은 상관없고요. 점심에 먹을 약은 표시를 해뒀어요. 점심 약만 구별해서 드시면 돼요.
네. 그런데 꼭 밥 먹은 다음에 약을 먹어야 해요?
아니요. 5시간 간격으로 드시면 되는데 따로 시간 체크하기가 힘드니까 식후에 드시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같이 내용을 살펴볼게요. 어서 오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자, 여기 어떻게는요, 항상 얘기하지만 why, 왜 오셨어요? 무슨 일로 오셨어요? 이런 뜻이죠. 방금 병원에 다녀왔는데요. 처방전을 받아왔어요. 여기 처방전이요. 아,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라고 하고요. 여기서 약을 만들고 있습니다. 약을 조제하고 있죠. 케빈님, 약 나왔습니다. 약은 3일치고요. 3일 동안 먹을 수 있는 약입니다. 그럴 때 치라는 표현을 씁니다. 하루 3번 식후에 드시면 돼요. 밥을 먹고 나서 드세요. 식후에 드세요. 라고 이야기했고요. 아침과 저녁은 상관없고요. 점심에 먹을 약은 표시를 해뒀어요. 자, 아침과 저녁은 똑같은 약을 먹고 점심에는 다른 약을 드세요. 그래서 표시를 해놨습니다. 체크를 해놨죠. 점심약만 구별해서 다른 것으로 드세요. 라고 얘기했고요. 네, 그런데 꼭 밥 먹은 다음에 식후에 약을 먹어야 해요? 아니요. 5시간 간격으로 드시면 되는데 약을 먹어요? 5시간 지나요? 약을 먹어요? 5시간 지나요? 이런 식으로 먹으면 되는데 따로 시간 체크하기가 힘드니까 식후에 드시라고 하는 거예요. 밥을 언제 먹습니까? 5시간, 5시간, 5시간 간격으로 먹으니까 그렇게 약을 먹으라고 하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자, 다시 한번 들어봅시다.
어서 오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방금 병원에 다녀왔는데요. 여기 처방전이요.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케빈님, 약 나왔습니다. 약은 3일치고요. 하루 3번 식후에 드시면 돼요. 아침과 저녁은 상관없고요. 점심에 먹을 약은 표시를 해뒀어요. 점심 약만 구별해서 드시면 돼요.
네. 그런데 꼭 밥 먹은 다음에 약을 먹어야 해요?
아니요. 5시간 간격으로 드시면 되는데 따로 시간 체크하기가 힘드니까 식후에 드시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제 우리가 공부한 내용을 여기 빈칸을 채우면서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31, 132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방금 병원에 다녀왔는데 병원에서 무엇을 가지고 왔어요? 바로 처방전을 가지고 왔죠. 여기 처방전이요. 네, 잠시만 기다리세요. 케빈님, 약 나왔습니다. 약은 3일 동안 먹을 수 있는 양입니다. 그것을 3일치라고 표현한다고 했죠. 하루 3번, 언제? 밥을 먹은 다음에 식사 후에, 그래서 식후에 드시면 돼요. 여기에 또 나왔습니다. 밥 먹은 다음에 식후에 똑같은 표현이 되겠죠. 아침과 저녁은 상관없고요. 점심에 먹을 약은 표시를 해뒀습니다. 체크를 해뒀어요. 점심약만 다른 것으로 드시면 됩니다. 뭐라고 얘기했어요? 구별하다, 구별해서 드시면 됩니다. 다른 것을 드시면 되죠. 네, 그런데 꼭 밥 먹은 다음에 식후에 약을 먹어야 해요? 아니요. 5시간, 5시간, 5시간 이렇게 일정한 시간이 지나고 먹어야 됩니다. 이것을요, 간격이라고 얘기했죠. 5시간 간격으로 드시면 되는데 따로 시간 체크하기가 힘드니까 식후에 밥 먹은 다음에 드시라고 하는 거예요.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 대화문을 함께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공부하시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세 번째 대화문을 가지고 올 텐데요. 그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